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맨몸 혹은 간단한 중량을 사용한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하체 운동 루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Cossack squat입니다. 맨몸 가슴 운동 루틴에서 다루었던 아처 푸시업과 유사하게 체중을 한쪽 다리에만 실어줌으로써 양발을 사용한 맨몸 스쿼트보다 하체에 더 많은 중량을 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의 강도를 높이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종목인데요. 역시 상대적으로 느린 템포를 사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목의 가동성이 안 좋으신 분들의 경우 본 운동 전에 충분한 동적 스트레칭과 모빌리티 훈련을 통해 발목의 기능성과 가동 범위를 확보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총 세 세트 십오 회 이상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템포 Bulgarian split squat를 진행해 줍니다. 많은 중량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역시 느린 템포를 사용해서 time under tension을 늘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을 완전히 펴주는 lockout을 진행하기보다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만 펴주면서 지속적인 하체 근육의 개입을 유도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각각 세 세트씩 십 회 이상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피스톨 스쿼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기 때문에 발목이 유연하고 동작 진행에 어려움이 없으신 분들은 일반적인 피스톨 스쿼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의자를 사용해서 좀 더 작은 가동 범위부터 진행하시고 점차 동작이 익숙해지게 되면 의자 없이 맨몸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력은 충분하지만 발목 가동 범위가 문제이신 분들은 발 뒤꿈치에 적당한 두께의 책과 같은 물체를 사용하셔서 부족한 발목의 가동 범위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각각 세 세트씩 팔 회 이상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single leg hip thrust입니다. 최대한 둔근과 햄스트링을 쥐어 짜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축 구간에서 둔근에 최대한 집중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햄스트링도 개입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가동 범위의 경우 개인차는 있겠지만 엉덩이가 땅에 닿을 정도로 깊게 내려가는 것보다는 적당한 이완 후 수축을 진행하는 것이 타겟 부위에 지속적인 텐션을 유지하는 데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각각 세 세트씩 십 회 이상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curtsy squat입니다. Curtsy squat의 경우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굉장히 훌륭한 햄스트링과 둔근 운동인데요. 남녀 불문 잘 발달된 햄스트링과 둔근은 바지의 핏을 살려줄 뿐 아니라 하체 근력과 기능성의 중심이 되는 부위들이기 때문에 맨몸 운동을 진행하시더라도 대퇴 사두에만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대퇴 이두와 둔근 모두 골고루 활성화시켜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총 세 세트 십이 회 이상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는 카프 레이즈를 사용해서 종아리 운동을 진행해 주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종아리 운동이 건강과 얼마나 깊은 관련이 있는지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종아리는 근육의 크기를 키우는 것은 매우 어려운 부위이지만 종아리 근력과 기능성을 강화시켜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건강적 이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언급된 모든 종목들은 느린 템포를 통해 time under tension을 늘려주거나 가방 혹은 덤벨을 사용해서 중량을 늘려주는 방법으로 운동의 강도를 높여주는 것이 가능한데요. 헬스장에서 운동하면서 중량을 칠 때만큼의 만족감을 얻기는 힘들겠지만 이 과정들을 버텨내고 다시 헬스장에 돌아가게 되면 분명 오늘의 맨몸 운동 루틴이 하체 근력과 근육량 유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맨몸 어깨 운동 루틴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